올해만 해도 두 번째입니다. 스캠 코인으로 인한 대국민 사기극. 이런 일은 왜 발생하는 것이고 어떻게 해결이 되어야 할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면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는 단체 톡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호재와 공시 일정 확인해 보시고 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만한 자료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포지션 진입 중에 있고 꾸준히 수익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없이 들어오셔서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카톡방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만 해도 테라루나 사태 그리고 아로와나 사태로 코인 가격의 급등락으로 인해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십사만 원짜리 코인이 영 원이 되고 오만 원짜리 코인이 삼백 원이 되었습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일일까요? 이러한 쟁점에 대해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아로와나 토큰은 정상적인 코인이 아니다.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로써 아로와나는 스캠이라는 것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 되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가 주식시장처럼 생겨 투자자들을 보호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조치가 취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신 코인은 제이의 루나, 제이의 아로와나 토큰이 아닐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시가총액 오 위권까지 성장했던 루나 코인을 믿었고 매수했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도 스캠일지 모릅니다. 이에 저희 채널은 최대한 피해자를 줄이기 위해 구독자분들의 한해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분석 및 브리핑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 백 명에 한해 진행하고 있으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